간니닌니 다이어리.
안녕하십니까? 니블 여러분, 제주도의 저 푸른 하늘 좀 보세요. 이번 제주 여행은 제주도 해안도로로만 쫙 한 바퀴 도는 여정이었는데요. 그 어떤 체험보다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훌륭한 풍경에 view 좋은 카페들의 맛있는 음식들까지. 여러분, 오늘 영상 말이죠. 한번 유심히 잘 지켜보세요. 중딩 가은이와 초딩 리은이가 어떻게 카페를 이용하는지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실 수 있다는 건 안 비밀 비밀. 우선 다들 사진 찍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어른이 봐도 너무 예뻐서 사진을 안 찍을 수가 없긴 했죠. 언니들이 사진에 몰두해 있을 때 초딩 리은이는 빨리 먹고픈 생각이 더 강렬합니다. 언니들 빨리 사진 찍어. 난 빨리 먹고프다 먹고프다. 드디어 맛 보는데요. 빨대를 빨아먹기만 해도 차리 행복해하니. 아이고 어쩜 좋아. 아이고 이고 이고. 물론 사진도 찍긴 하지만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엄청 경쟁하면서 먹어서 완전 몇 초 만에 완샷! 그래, 뭐 먹는 게 남는 거다. 다른 카페인데요. 와우! 띠용! 리은이 눈 동공 확장! 맛있는 음식을 만나면 너무너무 행복해합니다. 이 엄마는 티라미수 케이크, 아니 그 위에 뿌려진 가루 한 톨도 못 먹었다는 슬픈 천수리 천수리 천수리. 왜냐고요? 저 케이크도 몇 초 만에 흡입! 메뚜기 떼가 따로 없다규! 그것도 모자라 할머니 이모가 앉아있는 옆 테이블을 노리는 초딩 리훈. 어머 어머, 띠용! 달달구리하다. 반면에 중딩 가은이는 역시 다르다 달라. 사진이 먼저예요. 자연광 잘 들어오는 곳에서 위치 잘 잡아 촬영 중. 아이고, 초딩 자매님들의 눈앞에 이 음료가 있다면 아마 메뚜기 떼로 돌변해서 3초 만에 사라질 텐데. <laughs> 모든 걸 예쁘게 기록하는 우리 중딩 가은이. 카페들을 자주 들렀는데요. 주문하는 음료마다 하나같이 너무 예뻤던 거죠. 못 말리는 자매들! 와, view가 너무너무 좋죠? 음료뿐만이 아니라 view도 찰칵찰칵 찍어야 해요. 압류 압류. 중딩 가은이는 사진은 필수! 독사진 셀카는 절대 잘 안 찍으려고 하는데요. 항상 보면 풍경 사진이나 소품 사진들은 정말 잘, 아주 자주 찍습니다. 가은아, 제발 셀카 좀 많이 찍어서 엄마한테도 좀 보내줘요. 저기는 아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물론 사진도 찍긴 하는데요. 노는 게 먼저죠. 이날 카페에는 우리 가족밖에 없어서 이러고 있었다는 건 안 비밀 비밀. 이런 재미있는 놀이도 할 줄 알고 사실 이거 몇십 년도 넘은 놀인데 말이죠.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laughs> 이거 엄마 때도 있었다규. 엄마 그렇게 옛날 사람은 아니다규. 초딩 자매님들이 놀고 있는 사이 중딩 가은이는 우아하게 아이패드로 게임을 하고 계십니다. 그것도 아주 조용하게 소리 소문 없이 게임하는지도 모르게. 앞에서 보면 그림 그리고 있는 줄 안다니깐요. 이구 이 녀석이. 제주도에 공부한다고 책 엄청 들고 와서는 책은 언제 펼쳐보실 건가 중딩 가훈이. 대학생 사촌 언니랑 우아하게 이야기도 나누고요. 서로 독립적으로 그림도 그리면서 우아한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이곳은 함덕해수욕장. 어후, 당장 바다로 뛰어 들어가고 싶은 저 비주얼. 함덕은 오라요. 뭐가? 저기 보이는 모든 것이 오라요. 그런 view를 보며 브런치 카페를 왔는데요. 아, 맛있겠다. 중딩 가은이는 이어폰을 끼고 자신만의 노래를 들으면서 우아하게 먹고 있어요. 오, 홍차도 한잔 하시고요. 우아, 우아, 우아. 엄마야, 이분들 바람의 속도로 흡입 중입니다. 아주 그냥 먹는 게 리액션이 끝내줍니다. 맛있어, 맛있어. 엄마 최고, 최고를 외치며 먹는 리흔. 우아함과는 거리가 멀죠? <laughs> 버트 그러나 무진장 맛있게 먹는 초딩 리흔이.
딩동댕동.
자, 카페 밖을 좀 돌아다녀 볼까요? 살짝만 돌아보고 바로 기념 촬영 찰칵. 오, 찰칵. Oh yeah, 포즈도 다양하게. 좋아, 가는 거야. 여기서도 기념 촬영 잊지 않아요. 어머 어머, 어우, 너무 멋지다 멋져. 모든 풍경을 카메라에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저기서도 찰칵 찰칵.
중딩 가은이는 대딩 예빈 언니와 셀카 촬영 중. 오, 웬일이니 웬일이야? 보통 자기 사진 잘 안 찍는데 말이죠. 제주 여행이니까 예빈 언니랑 같이 있으니까. 지금까지 제주도 해안도로 카페 투어하며 바라본 초딩과 중딩의 카페 이용법의 차이를 보셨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초딩과 중딩 둘의 차이점이 아닌 공통점이 한 가지 있었으니 그 공통점의 정답은 바로바로 바로바로 어디서든지 핸드폰을 절대 놓지 않는다는 점! 아이고 머리야, 두통이 몰려온다 이 녀석들. 저 핸드폰을 그냥 확, 저 초딩 핸드폰을, 저 중딩 핸드폰을 그냥 막, 응! 에휴. 보너스 쿠키 영상! 이번엔 엄마의 카페 이용법!
완전 좋죠? 여기 어딜까요? 화장실입니다. <laughs> 카페 화장실인데 와, 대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